Sipping on my cup, got my photo. Sipping on my cup, got my photo. You know she love the camera. Snapping the picture the way she be moving, I love the camera. Sipping on my cup.
안녕하세요. 저는 광명뉴타운 중개전문 초이스 부동산 대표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사 주 광명자이더샵포레나 트리우스광명, 광명센트럴아이파크, 광명자이힐스테이트SK뷰, 광명뉴타운 십일 구역의 최저가 프리미엄 시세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한국부동산원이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팔 일 기준 전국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을 조사한 결과 매매가격은 영 점 영일 퍼센트 하락, 전세가격은 영 점 영삼 퍼센트 상승을 기록했다고 발표했는데, 전국 주간 아파트 매매가격은 지난주 영 점 영영 퍼센트 대비 하락 전환되었고, 수도권은 영 점 영삼 퍼센트에서 영 점 영일 퍼센트 상승폭 축소, 서울은 영 점 영육 퍼센트에서 영 점 영육 퍼센트 상승폭 유지, 지방은 마이너스 영 점 영삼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영 점 영사 퍼센트 하락폭이 확대되었습니다. 광명자이더샵포레나 광명 일 구역 최저가 프리미엄 시세는 삼십구 타입은 삼억 오십, 사십구 타입은 이억 칠천에서 삼억 오천이백이십, 오십구 타입은 삼억 육천에서 삼억 구천, 칠십사 타입은 사억 이천에서 사억 오천, 팔십사 타입은 사억 팔천에서 육억에 나와 있습니다. 트리우스광명 이 구역 최저가 프리미엄 시세는 삼십육 타입은 이억 이백에서 이억 천이백, 오십구 타입은 사억 오천에서 오억 이천, 칠십이 타입은 오억에서 오억 오천, 팔십사 타입은 오억 오천에서 칠억, 백이 타입은 구억에 나와 있습니다. 광명 센트럴 아이파크 광명 사 구역 최저가 프리미엄 시세는 오십구 타입은 사억 사천에서 오억 이천칠백칠십, 칠십오 타입은 오억 오천에서 오억 구천, 팔십사 타입은 칠억에서 칠억 삼천에 나와 있습니다. 광명자이 힐스테이트 에스케이뷰 광명 오 구역 최저가 프리미엄 시세는 오십일 타입은 삼억 칠천, 오십구 타입은 사억에서 사억 오천, 칠십일 타입은 사억 오천에서 육억, 팔십사 타입은 육억 삼천에 나와 있습니다. 광명뉴타운 십일 구역 최저가 프리미엄 시세는 오십구 타입은 사억 사천에서 오억, 칠십사 타입은 삼억 팔천에서 사억 팔천팔백, 팔십사 타입은 오억에서 육억, 백일 타입은 칠억에서 칠억 이천에 나와 있습니다.
올려드린 광명 자이더샵포레나 광명 일 구역, 광명 트리우스 광명 이 구역, 광명 센트럴 아이파크 광명 사 구역, 광명자이 힐스테이트 에스케이뷰 광명 오 구역, 광명 뉴타운 십일 구역의 입주 문의 및 매물 접수 환영합니다. 올려드린 내용에 대한 궁금한 사항은 편하게 연락 주시면 보다 친절하고 정확한 답변 약속드립니다.